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우리 도지코인이 미국 일 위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선물에 상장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도지코인 바이낸스나 다른 거래소에 이미 선물 상장이 되어 있지 않냐? 첫 상장도 아니고 엄청난 호재는 아닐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삼 년 말 미국에서는 바이낸스가 자금 세탁 혐의로 미국에서 철수했고, 한국인들이 많이 쓰는 다른 해외 거래소들도 미국의 규제로 인해 브이피엔을 사용하지 않으면 접속이 불가능한 거래소들이 많아서 미국인들에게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가 철수하고 난 뒤 미국 일 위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도지코인이 상장하는 것은 정말 의미 있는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우리 도지코인 어떤 전략으로 대응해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낼 수 있을지 영상 중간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늘려놓았던 현금으로 이번 조정에서 딱 두 종목 더 담았는데요. 폴리메쉬 수익 하루 만에 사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수익 중인데요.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정 전에 현금 확보를 해두었기 때문에 한 번에 시드가 크게 점프할 수 있는 겁니다. 상승장에서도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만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삼월 십일일 우리 소통방에서는 넴코인과 제로엑스 추천드렸으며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진입한 지 사십 분 걸렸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 매매를 시작했을 때 정말 큰 손실을 본 적도 있었고 빚을 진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 작게나마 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결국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매매를 하다 보니 이제는 빚도 다 갚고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며 했던 실수, 잘못된 매매 방법 저도 다 경험해봤고 제가 했던 실수는 여러분들이 거쳐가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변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한 분 한 분 끝까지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한다면 불장 수익, 급등 수익은 무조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무조건적으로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저처럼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아직 시작도 안 했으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지코인이 사월 일일에 코인베이스 선물에 상장하는데요. 우리 도지코인이 코인베이스 현물에 상장했을 때의 소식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우리 도지코인이 코인베이스에 상장되고 삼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만큼 미국 자본의 힘이 강력하다는 뜻이며 이번 코인베이스 선물 상장으로 또다시 급등 나와줄 수 있습니다. 아직은 우리 도지코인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백 원 아래로 떨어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하며 모아보실 수 있겠고, 이번 사이클에서 삼백 원, 사백 원 이상까지 충분히 도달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는 우리 도지코인의 가격 하락에 베팅한 사람들의 돈을 흡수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매수가나 매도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신규 멤버들을 위한 피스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삼월 십칠일 마스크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고 목표가 바로 도달했죠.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